맛소남.
안녕하세요. 맛집 소개하는 남자 맛소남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맛집은요, 요즘 전국적으로 체인점으로 핫하다는 언양 닭칼국수집 본점을 찾아봤습니다. 제가 영상 찍기 전에 그 백종원 선생님의 영상을 좀 참고로 봤는데요. 백 선생님 하는 말씀이 소, 돼지, 닭고기 중에서 익힌 고기 중에서 가장 잘 변할 수 있는 게 닭고기라고 합니다. 그만큼 재고 소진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인데요. 이건 고기 상태가 엄청 신선해서요, 당일 조리, 당일 소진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육수는요, 그 닭 육수뿐만 아니라 사골 육수도 같이 어울려져서 깊고 진한 육수 맛을 자아냈습니다. 이 집은 고기 상태가 엄청 부드러웠거든요. 제가 볼 때는 한 반 정도를 이렇게 익힌 다음에 주문이 나온 다음 반 정도 다시 본조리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이 집의 닭 크기는요, 중간 닭을 쓰는데요, 엄청 부드러웠습니다. 대형 유명 삼계탕 집에서는 그러니까 엄청 작은 사이즈를 쓰잖아요. 근데 이 집은 중간 닭을 쓰면서도 전혀 퍽퍽하지도 않고 또 식감이 더 부드러웠습니다. 닭 가슴살까지도 부드러웠습니다. 다른 재료들은 전혀 쓰질 않았고요. 그 닭 육수와 그 대파, 요렇게 깔끔한 재료들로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. 고소한 닭 사골 육수와 그 들깨가루의 고소함, 향긋함, 그, 그리고 또 매운 김치가 또 느끼함을 또 잡아주었습니다. 언양 닭칼국수가 전국적으로 체인점이 되었는지를 그 원조 언양 닭칼국수 본점을 방문하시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애기들이랑 어르신들 모시고 오기도 좋고요. 그 특히 아빠들 맛있다고 혼자 드시지 마시고요. 옆에 애기들 예쁘게 뼈 발라주시고 그리고 아내분들에게 점수 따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언양 닭칼국수가 울산의 대표 음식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지금까지 맛집 소개하는 남자 맛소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맛소남.